반갑습니다. 저는 피치스의 여인택이라고 하고요. 피치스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자동차 덕후들을 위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가 되고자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22년 동안에 되게 많은 일들을 했는데 아직도 저희가 그냥 핑크색 컨테이너에서 도너츠를 파는 노티드 샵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자리에서 피치스는 뭐다라는 거를 한 번도 정의해 본 적이 없는데 아마 오늘은 그런 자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작년 동안 했었던 거를 짧게 편집해 봤습니다. 피치스는 2018년에 LA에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저희 한국에 갖고 왔었던 건 20년도에 역수입하듯이 해서 가지고 왔고요. 예전에 브랜드가 뭐 입소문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다라고 하면 요즘은 뭐 SNS가 굉장히 발전해 있기 때문에 컨텐츠를 잘 만들면 굉장히 파급력을 가지고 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는 영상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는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이제 조회수는 1억 3천만 view 정도 가지고 있고요. SNS 팔로워는 한 30만 명 정도 다양한 채널에서 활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성비가 한 70% 남성에 치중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사실 피치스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이러합니다. 나이키는 우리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의 문화를 대변하고 있고, 라파라고 하는 브랜드는 자전거, 로드 바이크를 좋아하는 친구들의 약간 성지 같은 그런 브랜드가 됐고, 슈프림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스케이트보드 문화에 기반으로 해서 컸기 때문에 자동차 문화를 대변하는 브랜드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머릿속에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라는 거는 우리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블루오션이라는 생각을 했었죠.
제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는 항상 새로운 문화를 발견하고 그 문화를 사람들한테 교육하고 그 문화를 기반으로 할 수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왔습니다. 어렸을 때는 DJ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었고요. 그 DJ를 기반으로 한 파티 클럽과 크루들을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오바마상을 받은 봉사단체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사나이라고 하는 컨텐츠와 푸른 거탑이라고 하는 컨텐츠가 뜨던 시절에 군대에 있었는데 군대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되면서 이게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었죠. 사실은 이 책을 팔아서 만들었던 시드 머니로 제가 투자한 거는 요식업 분야였습니다. 지금 아워베이커리, 뭐 올드페리 도넛, 나이스웨더라고 하는 회사를 하고 있는 CMP라고 하는 회사이고요. CMP라고 하는 회사에 초기 투자를 했었고 배드파머스랑 무차초라고 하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었죠. 제가 갖고 있었던 가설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Youth culture라고 하는 어린 친구들의 문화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겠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 스투시라고 하는 브랜드는 서핑이라고 하는 문화에 기반으로 해서 성장을 했었고, 스투시를 이루고 있었던 친구들이 슈프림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시작하게 되면서 스케이트보드 문화로 빠지게 됐었죠. 근데 skateboarder들이 직장이 생기고 돈이 생기기 시작하면 차를 살 건데 차에도 똑같이 스케이트보드에 휠 바꾸고 스티커 붙이는 행위를 100% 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저희의 가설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AMG라든지 M이라든지 고성능 차량이나 클래식 차를 구매하는 친구들의 나이는 계속 어려지고 있고요. 그 세일즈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동차라고 하는 플랫폼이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기에 정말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이 됐었던 거는 자동차로 할 수 있는 액티비티가 되게 많고 차를 타고 어디에 간다라든지 차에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한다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일본 차가 좋아, 나는 한국 차가 좋아, 나는 미국 차가 좋아 같은 거로 자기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뭔가 자동차 문화를 대변할 수 있는 되게 멋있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데 그 꿈이라고 하는 거를 이루어줄 수 있는 친구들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에 미쳐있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차에 미쳐있는 영상 감독, 차에 미쳐있는 일러스트레이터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 친구들은 지금 DDP에서 굉장히 핫했었던 장줄리앙 전, 그리고 DJ 페기구, 그 다양한 뮤직비디오, 그 Awake NY라고 하는 브랜드를 만들었던 친구들을 모으게 됐습니다. 무턱대고 일본에 날아가서 우리가 이런 거 패션이랑 음악이랑 자동차랑 섞여 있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2018년에 일본에 무턱대고 날아가서 찍었던 영상입니다.
Move round, foot, shake it, move round, foot, shake it, move round, foot, shake it to the ground.
이 영상이 나오자마자 4시간 만에 하이피스트 글로벌이라고 하는 매체에 올라갔고요. 그게 하나의 약간 문화가 되면서 길거리에서 보실 수 있었던 그 피치스 로고를 차에 붙이고 다니는 행위. 예를 들면 뭐 슈프림 같은 로고는 노트북에 많이 붙이고 다니는 것처럼 피치스 로고는 자기 자동차에 붙인다라고 하는 그 행위가 되는 걸 보면서 우리는 이걸 사업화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치스 1.0은 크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반에 이 브랜드를 가지고 있었던 3명에서 5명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저희가 영상 감독이 내부에 있었기 때문에 되게 보수적인 집단 현대자동차를 설득해서 그 당시에 루피나플라라고 하는 래퍼로 광고를 찍자라는 거를 처음으로 시도했던 굉장히 공격적인 마케팅이었습니다. 트래비스 스캇이라고 하는 그 아티스트의 뮤비에 실렸던 이제 차들도 저희가 디자인하고 저희가 소싱해서 들어갔던 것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제네시스라든지 애니라든지 포르쉐라든지 람보르기니라든지 다양한 브랜드들과 현재 영상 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연스럽게 의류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는 저희가 차를 좋아하는 패션 디자이너가 회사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들이고요. 최근에 이제 요번 연도가 토끼의 해라서 플레이보이와 협업을 한 것들이 나왔고, 최근에는 유니클로에서도 런칭이 됐습니다. 유니클로랑 협업한 최초의 한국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의류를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저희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미니카라든지 그 미니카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 방향제, 뭐 레이싱 글러브, 레이싱 헬멧, 그 레이싱 시트, 레이싱 벨트, 그리고 타이어 회사에는 피치스 로고가 박혀서 나왔던 상품들이 존재했고요. 이제 방에다 놓는 향, incense chamber라고 하는 건데 약간 엔진의 컨셉으로 만들었던 도자기가 있었고, 근데 사실은 이런 게 왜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피치스는 스토리를 갖고 움직이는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이 청테이프를 판매를 하려고 했으나 잘 판매가 안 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영업 기밀이긴 한데 저희는 500원에 생산한 청테이프를 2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2만 원짜리 청테이프가 2,000개씩 팔립니다. 근데 그 이유는 사실은 저희는 그냥 배송을 나가기 위해서 만들어놨던 박스 테이프였는데 오른쪽에 있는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난 그 케이스 때문에 사고를 수리하기 위해서 이 테이프를 붙인 사진이 차를 좋아하는 친구들 사이에선 자기 차가 사고 났을 때 뭔가 이 테이프로 대일밴드처럼 붙여서 고친다 라고 하는 컨셉으로 이 아이템들이 많이 터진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브랜드를 좋아하는 팬덤 또는 커뮤니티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브랜드가 커뮤니티가 생기다 보니까 이 커뮤니티와 소통할 수 있는 창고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오프라인 공간을 만들게 된 겁니다. 아마 많이 보셨을 수도 있겠어요. 저희가 오픈했을 때 마침 그 저스틴 비버의 Peaches라고 하는 노래가 나왔을 때라 그 수혜를 굉장히 많이 본 케이스긴 합니다. 도원이라고 하는 개념은 도원결의라고 하는 이름에서 나왔고요. 자동차랑 패션이랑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뭔가 작당 모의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컨셉의 이름이었고, 이 도원을 기획할 때 저희가 8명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팔자가 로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팔을 옆으로 꺾으면 무한대까지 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달리고 있고, 현재 직원 수는 50명 정도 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차를 전시하고 공연을 할 수 있는 메인 갤러리 공간, 그리고 공원, 이제 가든이죠. 도원결의라고 하는 이름에 맞게 차가 전시되어 있는 가든이 있고요. 위에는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는 루프탑과 안쪽에서는 위스키랑 물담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브랜드들이죠. 이런 커뮤니티를 구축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노티드, 다운타우너 같은 좋은 브랜드들과 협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자동차 커뮤니티 안에만 국한되어 있는 느낌 말고 우리는 이 커뮤니티를 확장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창모라든지 AOMG라든지 다양한 게임 회사라든지 이런 친구들과 협업을 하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커뮤니티의 폭보다 훨씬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자동차 모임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차가 정말 많이 모였을 때는 1200대 정도 모입니다. 아마 1200대의 차가 눈앞에 모이는 거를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 팬들끼리 레이싱 서킷을 빌려서 같이 차를 타는 행사가 따로 있고요. 저희가 만드는 차량들은 이러합니다. 실제 오른쪽 위에 있는 차는 디올의 최근에 콜라보를 했었던 케니 샤프라고 하는 아티스트와 협업한 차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차가 릴리즈가 되고 나면 아세토 코르사나 뭐 그란 투리스모나 다양한 게임 커뮤니티에 자기들이 직접 디자인해서 만드는 그런 피치스 차들이 생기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팬에 대해서 굉장히 큰 리스펙과 감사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3,000개의 후드를 팔아서 3,000분의 1의 확률로 저희가 튜닝하고 만든 차를 선물하는 것을 네이버 크림과 2011년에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요게 그 저희의 스티커인데요. 요것도 한 700원에 생산을 해서 3만 원에 팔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 3만 원짜리가 resell 시장에서는 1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진품과 가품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다고 생각해도 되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진품을 산 친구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우리한테 혜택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자보증서라고 하는 NFT를 이 스티커에 붙이기 시작했는데, 이걸 하나의 투자품으로 바라보고 접근했었던 건 아니고요. 이 스티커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만 투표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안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SM의 NCT 127이라고 하는 그룹과 작년에 협업을 하면서 이들의 뮤직비디오에 저희의 차를 피처링 하는데 그 차의 디자인을 뽑을 수 있는 권한을 주어줬고, 그렇게 만들어진 차가 LA에서 팝업에 운영되기도 했습니다. 저희 커뮤니티가 굉장히 구축이 되다 보니까 그런 커뮤니티의 힘을 보고 모인 다양한 파트너들이 생겼고요. 그렇기 때문에 3.0은 우리가 만든 커뮤니티를 보고 생기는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피치스가 되게 다양한 행사들과 다양한 콜라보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날 수 있었던 아티스트, 저희가 만날 수 있었던 화가, 뭐 페인터 등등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지기 시작했었고, 저희도 친구가 되기 시작했고, 저희를 보고 들어오셨던 B2B 비즈니스 파트너 중에 새로운 기술을 갖고 있거나 새로운 플랫폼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호텔이라든지 주유소라든지 다양한 인프라를 갖고 있는 분들이 생기면서 아, 이 모든 사람들을 엮어서 재밌는 것들을 만들 수 있겠다. 피치스의 자금을 쓰지 않고도 피치스의 주유소, 피치스의 세차장, 피치스의 주차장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가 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카트라이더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카트라이더라고 하는 게임을 갖고 있는 회사는 넥슨 게임즈라고 하는 회사인데, 그 게임 회사와 작년에 같이 만든 주유소가 한남동에 오픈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부산에 저희 직접 주유소와 냉동창고로 진입을 하는데, 피치스 도원이라고 하는 이름이 아니고 동빙고 서빙고에서 온 피치스 빙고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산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서울과 부산을 찍고 나면 사실 피치스가 생각하는 접점은 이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에도 다양한 컨텐츠를 끼워 넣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현재 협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실제 호텔 renovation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주유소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굉장히 뜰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야가 지역이 바로 LA입니다. 아마 LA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주유소라고 하는 게 한국보다도 더 낙후되어 있고 더 우울하고 아무런 컨텐츠가 존재하지 않는 딱 곳이 LA의 주유소이기 때문에 그곳에 다양한 컨텐츠를 갖고 진입할 수 있다면 우리 의류를 팔거나 컨텐츠를 팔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접점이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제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피치스 4.0인데요. 결국에는 이런 질문들을 계속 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브랜드가 영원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브랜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면 저는 떨어지는 속도도 굉장히 무섭고 가파르게 떨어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치스 같은 경우에도 21년에 도원이라고 하는 공간을 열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았고 그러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뜨고 있을 때 언제나 떨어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 역시 그러면 이 회사를 영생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알게 된 거는 제가 피치스를 시작하기 딱 4년 전에 꿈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저희 브랜드를 지금 지탱해주고 있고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의 꿈도 존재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실제 저희의 캐릭터를 만들고 다양한 일러스트 작업을 하고 있는 이결애라고 하는 친구는 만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회사에 들어왔을 때부터 자기는 만화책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회사 차원에서 굉장히 큰 투자를 하면서 지금 만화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이피스트라고 하는 패션 매체에서 최근에 이제 저희한테 입사하신 최용환이라고 하는 에디터는 어렸을 때부터 자기만의 자동차 잡지를 갖는 게 꿈이었어요. 자동차 생활이라고 하는 잡지이고요. 40년 된 잡지입니다. 저 잡지사를 저희가 인수하게 됐는데 그 인수하게 된 이유는 하나요. 사실은 최용환 에디터의 꿈을 들어주는 것도 있었지만 피치스가 4년밖에 안 된 회사인데 라고 하는 다양한 피드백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40년짜리 회사, 우리는 헤리티지가 있는 40년짜리 회사입니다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실 인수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희 CEO 김준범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만의 그 학교나 교육기관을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최근에 어린 친구들, 카트를 타는 어린 친구들이라든지 여성 드리프터라든지 이런 친구들을 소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그러면 저희의 레이싱팀이 생기는 것도 되게 머지않은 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다양한 아티스트들, 뭐 루피라든지 제나라든지 이런 친구들한테 투자를 하고 있고요.
No. Mama raised a strong wolf, but still got daddy issues. I put up a front, 'cause I don't always need you to know what I'm going through.
CCO로 합류하신 상욱님은 사실 SK에서 입사를 하셨는데 저한테 입사하실 때 조건이 자동차를 만들고 싶습니다 였습니다. 사실은 저희 같은 조그마한 회사가 자동차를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자동차 회사를 인수하자로 얘기가 바뀌었는데, 그래서 애기들의 장난감을 만드는 약간 classic car, 아가들을 위한 classic car를 만드는 회사를 지금 인수하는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가상에서만 볼 수 있었던 차가 현실로 나오는 것도 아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저희 철호랑 동윤이는 영상을 찍는 감독들인데요. 넷플릭스에 자기의 쇼가 올라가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성강이라고 최근 아마 5월 달쯤에 유니버설에서 그 분노의 질주가 새로 나올 겁니다. 그 분노의 질주에 나오는 한국계 배우인데요. 그 한국계 배우와 함께 만드는 다큐멘터리가 이제 넷플릭스나 다양한 OTT에 이제 올라갈 예정입니다.
That sounds good. It does. Nice.
It's not even necessarily about the car for me. It's always about sharing the experience.
This is your baby. Yes.
그리고 최근에 합류한 친구는 블록체인과 웹3 같은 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피치스라고 하는 브랜드 시작한다고 우리가 자동차 문화를 대변하는 브랜드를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 있는 형들은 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인태야, 그거 내가 해봤는데 다 안 돼. 내가 해봤어. 그거 네가 갖고 있었던 아이디어 너만 갖고 있는 것 같지? 근데 다 해봤었고 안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아마 그들은 같이 꿈꾸는 친구들을 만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4년 동안 제가 느꼈었던 건 결국에 이 모든 게 자기 혼자 꿈꾸는 세상을 만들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을 같이 믿고 이뤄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는 여정을 그 시간 동안 계속 투여하고 그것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피치스가 말하는 다양한 것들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 현실이 되는 이유는 제가 대표여서가 아니고 저는 그냥 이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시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대표 자리에 있는 것뿐, 사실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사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친구들은 저와 꿈을 같이 꾸고 있는 친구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런 꿈을 같이 꿀 수 있는 친구들을 만들 수 있는 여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번 발표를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